4월 18일 국내 스포츠 해외 축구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요미우리 선발의 난조로 다시 최하위로 굴러 떨어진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토고 쇼세이가 분위기 전환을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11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고는 WBC 이후 한층 더 발전한 투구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DeNA 상대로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둔 게 14일 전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쾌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주니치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득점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살아나는 기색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그리고 이 팀의 타선은 지방구장에선 나름 집중력이 좋은 편, 하지만 하라 감독은 시로키 야마토를 너무 굴려먹는 것 같습니다. 요코하마 투수진의 호투로 3연승 가도를 달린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이시다 켄타카드로 4연승에 도전합니다. 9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시다는 홈에서 강한 강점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다만 이번 경기는 원정 경기인데 원정 야외 구장 투구는 그다지 좋지 않다는 점이 이시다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1회 말 터진 마키 슈고의 2점 홈런이 득점의 전부였던 DeNA의 타선은 중후반 무수한 찬스를 놓쳐버렸다는 게 이번 시리즈에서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다만 지방 구장 경기이기 때문에 폭발력을 기대하긴 조금 무리가 있을 듯. 그러나 1위의 이세 야마사키로 이어지는 불펜은 철벽이라는 별명을 붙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코멘트 금년의 토고는 작년의 토고보다 한층 더 발전한 투수다. 이번 경기도 위력적인 투구를 이어갈 수 있을 듯. 물론 이시다도 팀의 에이스 역할을 맡고 있긴 하지만 홈을 제외한 야외 구장 경기는 아무래도 약점이 있는 편이고 DeNA의 타선은 지방 구장에서 기대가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요미우리 승 7.5 언더. 야쿠르트 투수진의 난조로 5점차 역전패를 당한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4위 스니드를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11일 DeNA와 홈 경기에서 5.2이닝 7안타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니드는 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투구 내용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작년 이맘때 마츠야마 경기에서 히로시마 상대로 6이닝 4안타 1실점 호투를 해낸 것처럼 지방구장이라는 건 스니드에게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1회 초 타마무라 쇼고의 제구난을 틈타 5점을 득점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이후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금년 야쿠르트의 득점권 타율은 1할 5푼대에 불과한데 이는 센트럴 리그 최하위에 해당하는 성적입니다. 홈런 2발로 요시무라의 데뷔승을 날려버린 불펜은 2일 연속 블론 역전패의 충격에서 최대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주니치 타선 폭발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주니치 드래곤즈는 와쿠이 히데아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8일 DeNA 원정에서 6이닝 8안타 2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던 와쿠이는 이적 이후 투구 내용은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편입니다. 문제는 최근 4년간 지방구장만 갔다 하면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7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홈런 없이 판테린 돔에서 버티는 법을 확실히 보여주는 중입니다. 문제는 이 팀의 타선은 지방 중립구장에 가면 타선이 침묵 모드로 접어든다는 점입니다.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불펜이 하마터면 블론을 범할 위기까지 갔다는 건 숨기고 싶은 진실일 것입니다. 코멘트 마츠야마 경기는 야쿠르트로선 홈 경기에 가깝다. 물론 진구구장 같은 타자에게 유리한 면은 없지만 투수들이 안심하고 던질 수 있는 편이고 사이 스니드 역시 마츠야마는 익숙한 투수. 반면 와쿠이는 지방구장 경기에서 그다지 재미를 본 적이 없고 무엇보다 주니치의 타선도 원정으로 가면 페이스가 떨어진다. 상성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야쿠르트 승 6.5 언더. 한신 타선의 부진으로 연패를 당한 한신 타이거즈는 니시 유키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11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6.2이닝 6안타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니시는 작년 초반에 비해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특히 제구의 날카로움이 많이 떨어진 편인데 일단 홈 경기에 강점이 있는 투수인 만큼 홈에서 6이닝을 잘 버텨줄 가능성은 높은 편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타이라 상대로 4회 초 터진 오야마 유스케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한신의 타선은 타격의 페이스가 전혀 올라오지 못하는 중입니다. 게다가 이번 시즌 홈 경기 타격은 상당히 실망스러운 편. 그래도 불펜 대결로 간다면 확연한 우위를 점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히로시마 비의 세레로 시리즈 스윕과 1위 등극을 완성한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쿠리 아렌을 내세워 1위 굳히기에 나섭니다. 11일 주니치 원정에서 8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쿠리는 홈 한신전의 4.1이닝 4실점 부진을 극복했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작년 3번의 코시엔 원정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시즌 초임을 고려한다면 6이닝을 잘 막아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드디어 하위 타선이 폭발하기 시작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비로 30분 정도 쉰 뒤 동점 만루 홈런이 나왔다는 건 그만큼 팀의 멘탈이 좋다는 증거인데 작년 코시엔 원정도 나쁘지 않은 편이었다. 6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진은 개막 때에 비하면 정말 안정화되어가는 듯합니다. 코멘트 코시엔이라는 전제에선 니시와 쿠리 모두 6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는 투수들입니다. 불펜전으로 간다면 한신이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한신의 타격이 최근 나빠도 너무 나쁜 반면 유독 히로시마는 코시엔에 가면 타선이 빛을 발할 때가 많았다. 그리고 금년의 니시는 분명 작년의 니시보다 5% 정도 부족한 느낌입니다. 기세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카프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히로시마 승 6.5 언더. 니혼햄 투타의 부진으로 연패를 당한 닛폰햄 파이터스는 카네무라 쇼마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9일 오릭스 원정에서 6.1이닝 9안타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네무라는 놀라울 정도의 위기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홈 경기 대비도 6이닝 1실점으로 훌륭했지만 변수는 이번 경기가 첫 야간 경기라는 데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6회까지 디트리히 엔스에게 노히트 노런으로 묶여있다가 세이부의 불펜 상대로 만남이 추세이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닛폰햄의 타선은 좌완 상대 부진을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홈 경기 타격이 원정보다 좋지 않다는 건 매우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일단 이 팀의 불펜 투수들은 커맨드가 문제가 아니라 제구력부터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치바롯데 타선의 부진으로 석패를 당한 치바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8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6이닝 2안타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오지마는 여전히 불운남 타이틀을 벗어나지 못하는 중. 작년 닛폰햄 상대로 홈에서 무너졌고 원정에서 QS를 기록했는데 이번에야말로 닛폰햄을 잡을 수 있는 찬스일지도 모른다. 일요일 경기에서 미야기 히로야에게 묶이면서 3회 말 올린 1.2 득점의 전부였던 연속된 찬스에서 더 이상 득점을 올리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져 버렸다. 홈에 비해 원정 타격이 많이 떨어진다는 점은 이번 시리즈 내내 변수가 될 수 있는 포인트. 그래도 불펜이 기어코 4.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그만큼 불펜이 조금씩 좋아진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코멘트 원래 오지마는 토요일 경기 등판 예정이었지만 비로 인해 순서가 바뀌었고 이는 오지마에게 오히려 행운이라고 봐야 합니다. 금년 닛폰햄은 좌완 상대 타율이 무려 103이고 일요일에는 디트리히 엔스 상대로 6이닝 노히트 노런을 당하기까지 한 상태. 즉 좌완 오지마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물론 카네무라가 앞선 두 번의 경기에서 호투를 보여주었지만 대졸 투수들이 흔들리는 건 보통 세 번째 등판부터고 첫 야간 경기라는 변수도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치바 롯데 승 6.5 언더. 세이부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세이부 라이온즈는 타이라, 카이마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합니다. 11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1안타 8삼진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이라는 자신이 준비된 선발 투수임을 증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제구 문제가 조금 있지만 홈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6에서 7이닝은 확실하게 막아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닛폰햄 투수진의 제구난을 잘 이용하면서 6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얼마나 터져주느냐가 관건입니다. 이번 시즌 홈팀 타율이 277이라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다만 하마터면 모리와키가 경기를 날려버릴 뻔한 것과 마스다 타츠시의 홈런 허용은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입니다. 소프트뱅크 막강한 뒷심으로 시즌 첫 역전승을 만들어낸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이시카와 슈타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섭니다. 11일 닛폰햄과 홈 경기에서 5이닝 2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시카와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시즌 초반 출발이 좋은 편입니다. 작년 세이부 원정에서 완봉승을 거두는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일이 가끔 발생하는 게 변수다. 일요일 경기에서 라쿠텐의 불펜을 기어코 무너뜨리면서 나카무라 아키라의 역전 2점 홈런 포함 6점을 득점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원정에서도 꾸준히 좋은 파괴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다만 홈 구장을 벗어나면 타격이 아쉬워지는 편인데 작년 세이부 원정 팀 타율이 가장 낮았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2이닝을 삭제해버린 승리조 외인 듀오는 역시 메이저리그급입니다. 코멘트 금년의 타이라, 카이마는 완벽한 구원에서 선발 전환을 이룬 상태입니다. 게다가 강속구 플러스종 변화구 조합에 약한 소프트뱅크라서 타이라가 완벽히 막아낼 수 있을 듯. 물론 불펜이 좀 아쉽긴 하지만 종종 이시카와는 베르나 돔에서 흔들리는 케이스가 있고 대개의 경우 상대는 에이스급이었다. 선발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세이부 승 6.5 언더. 오릭스 미야기의 쾌투로 신승을 거둔 오릭스 버팔로스는 야마오카 타이스케가 시즌 첫 선발승에 도전합니다. 9일 닛폰햄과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5.2이닝 6안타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야마오카는 선발과 불펜을 오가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불펜 투구 후 여유가 꽤 있었다는 점이고 홈 선발 경기에선 꽤 강점을 보여주는 투수라는 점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타네이치 아츠키 상대로 톤구 유마의 동점 홈런 포함 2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타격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편입니다. 특히 홈 구장 경기의 경우 안타는 많은데 득점이 경기당 3점이 안 되는 변비 야구가 종종 나온다는 점일 듯.
그러나 우다가와 유키가 부활한 건 불펜 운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라쿠텐 승리조 불펜의 난조로 역전패를 당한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노리모토 타카히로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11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5.1이닝 5안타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노리모토는 2발의 홈런을 허용한 게 결정적인 패인이 되었다. 작년 쿄세라돔 투구는 좋을 때와 나쁠 때의 기복이 꽤 심한 편이었는데 떨어진 9위를 감안하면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오제키 토모히사의 제구난을 틈타 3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그 이상의 공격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게 매우 아픈 부분입니다. 득점권 타율이 1할도 되지 못하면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 승리조인 니시구치 나오토가 무너진 후유증은 상당할 듯. 코멘트 어제까지 라쿠텐의 득점권 성적은 95로 12개 팀 중 최하위였다. 그리고 원정 경기 타율 역시 195로 2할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내세울 수 있는 건 장타뿐이지만 그마저도 쿄세라돔에서 야마오카 상대로는 기대가 어려운 상황. 물론 노리모토가 작년 쿄세라돔 원정에서 좋은 모습을 종종 보여주긴 했지만 금년 초반의 노리모토는 작년과 다르게 9위의 회복이 더디고 이는 오릭스 타선에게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오릭스 승 5.5 오버. LG 불펜 운영 실패로 뼈아픈 역전패를 당한 LG는 강효종을 내세워 분위기 전환에 나섭니다. 12일 롯데 원정에서 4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강효종은 3회까지 잘 버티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진 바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 경기가 홈 경기라는 점은 강효종에게 있어서 충분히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 상대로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홈런 2발 포함 5점을 득점한 LG의 타선은 정철원까지 무너뜨리는 등 타격의 집중력만큼은 살아있는 편입니다. 상하위 타선을 가리지 않는 폭발력은 인상적. 그러나 투수 교체 실패로 무려 9점을 허용한 불펜은 선수 탓보다는 감독의 문제일 것입니다. NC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NC는 이용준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합니다. 시즌 첫 선발 등판이었던 12일 KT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용준은 그의 첫 등판 시 호투가 우연이 아님을 증명해 보였다. 두산 상대로 잠실에서 호투를 해냈는데 그 페이스를 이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10점을 득점한 NC의 타선은 무려 12개의 사사구를 얻어내면서 착실한 공격력을 보여준 게 결국 승리로 연결되었다. 다만 원정에서 원래 타격이 좋은 편은 아니라는 함정은 있습니다. 6이닝을 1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정말로 탄탄해졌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 코멘트 LG는 홈 경기 타격이 좋은 편인 반면 NC는 원정 타격에 기복이 있습니다.
일단 이 점에서 LG가 어느 정도 유리함을 가져가는 상황. 게다가 강효종 타입의 투수에게 NC는 이번 시즌 아쉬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강효종에게는 홈이라는 강점도 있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LG 승 9.5 언더. 롯데 투타의 부진으로 대패를 당한 롯데는 박세웅을 내세워 분위기 전환을 노립니다. 12일 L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박세웅은 2경기 연속 7개 이상의 안타를 허용하는 등 투구 내용이 많이 나빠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작년 KIA 상대로 꾸준히 QS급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요구되는 것은 최소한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원태인 공략에 실패하면서 7회 초 터진 안치홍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롯데의 타선은 경기당 기복이 대단히 심한 편. 그래도 홈 경기에서 화력은 기대를 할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반즈 강판 이후 2.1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젊은 투수들에게 좋은 경험치를 주었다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것입니다. KIA 타선의 부진으로 시리즈 스윕 패배를 당한 KIA는 숀 앤더슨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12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앤더슨은 KIA가 왜 그를 선택했는지 실력으로 증명한 바 있습니다. 원정 역시 최소한 QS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건 상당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일요일 경기에서 최원태 공략에 실패하면서 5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KIA의 타선은 방송 해설 말마따나 나성범의 공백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나마 소크라테스가 살아나고는 있지만 하위 타선은 그냥 식물이나 마찬가지일 듯. 김대유의 2점 홈런 허용은 어쩔 수 없는 세금일 것입니다. 코멘트. 최근 KIA의 타격은 최악이라는 표현이 매우 잘 어울린다. 사직 원정에서 종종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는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그걸 기대하는 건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듯. 물론 금년의 박세웅은 지난해에 비해 시즌 출발이 좋지 않지만 원태인, 구창모가 그랬듯 박세웅도 살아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롯데 승 8.5 언더. KT 타선 폭발로 대승을 거둔 KT는 고영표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섭니다. 12일 NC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고영표는 NC 상대 강점을 날려버렸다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이번 경기는 홈이고 SSG 상대로 홈에서 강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시작부터 한화의 투수진을 맹폭하면서 홈런 없이 15안타 14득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한 번 터질 때 이 팀의 타선이 얼마나 무섭게 터질 수 있느냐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홈 경기 집중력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 그러나 14점 차 상황에서도 실점을 범하는 신재민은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팀으로선 고민스러울 것입니다. SSG 선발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SSG는 문승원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12일 삼성 원정에서 8이닝 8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문승원은 운영형 투수의 진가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다만 작년 KT 상대로 원정에서 실점이 있었다는 게 아쉬움을 남기는 포인트. 일요일 경기에서 NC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득점한 SSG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장거리포가 터졌다는데 만족해야 할 듯. 일단 이 팀의 타선은 수원 원정에선 묘하게 활발한 편입니다. 그러나 수비가 크게 흔들렸다고 해도 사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가 추격조가 아니라 화약조인 듯하다. 코멘트 고영표와 문승원 모두 선발로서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들입니다. 그리고 양 팀 모두 불펜이 조금 아슬아슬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상황. 하지만 KT의 타선이 홈에서 대폭발한 반면 SSG의 타격은 현 시점에서 기복이 조금 많은 편이고 특히 불펜 쪽에서 SSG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힘에서 앞선 KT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KT 승 8.5 오버. 키움 이정후의 끝내기 홈런으로 시리즈 스윕에 성공한 키움은 장재영이 다시 한번 데뷔 첫 승에 도전합니다. 6일 LG와 홈 경기에서 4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장재영은 또다시 5개의 볼넷이 발목을 잡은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제구를 얼마나 잡느냐가 관건이 될 듯. 일요일 경기에서 양현종의 투구에 묶여있다가 10회 말 이정후의 2점 홈런으로 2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어찌됐든 홈에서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최대의 강점입니다. 특히 이정후가 살아난 게 크게 느껴지는 부분. 김재웅에 이어 김태훈이 무실점으로 버텨준 건 불펜 운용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 타선 폭발로 대승을 거둔 삼성은 백정현 카드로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12일 SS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안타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백정현은 상대를 농락하는 투구가 무엇인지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키움 상대로 나름 강점을 가진 투수이긴 하지만 유독 고척돔에 가면 흔들리는 게 문제다. 일요일 경기에서 반즈를 무너뜨리면서 피렐라의 결승 홈런 포함 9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홈에서 폭발한 기세를 원정으로 가져가느냐가 관건입니다. 문제는 삼성의 타선은 홈과 원정의 괴리가 엄청나게 크다는 점입니다. 2.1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낸 듯. 코멘트 키움이 드디어 흐름을 잡았다. 이정후의 결승 홈런은 팀의 분위기를 가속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듯.
물론 백정현이 키움 상대로 나름 자신감을 보이는 투수이긴 하지만 고척돔 투구는 영 좋지 않은 편입니다. 키퍼슨이 장재영이라는 건 부정할 수 없으나 현재 삼성의 불펜으로선 접전에서 버틸 힘이 없다. 뒷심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키움 승 9.5 오버. 한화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한화는 문동주 카드로 분위기 전환에 나섭니다. 12일 기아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문동주는 강력한 포심과 변화구 조합으로 단숨에 한국 야구의 미래로 떠오른 상황. 홈이라는 점은 문동주에게 분명 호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보슐서의 투구에 철저하게 묶여있다가 9회 초 신재민을 흔들면서 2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마지막에 어느 정도 의지를 발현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 팀의 타선은 시리즈 첫 경기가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그러나 와장창 무너진 불펜은 포기할 경기에서 이닝을 몰아줄 투수를 확보해야 합니다. 두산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두산은 최원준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8일 KIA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최원준은 잘 던지다가 말 그대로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진 바 있습니다. 작년 한화 상대로 말 그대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시즌 우타자에게 고전하고 있다는 점은 그다지 좋은 소식이 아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LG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양석환의 동점 3점 홈런 포함 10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곰의 뚝심이 무엇인지 과시한 바 있습니다. 특히 2사 이후에만 무려 9득점이 나왔다는 점에서 이번 주중 시리즈를 주목할 가치가 있을 듯. 그러나 정철원이 벌써부터 지친 기색이 나오고 있고 역시 이병헌은 현 시점에선 써먹을 투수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코멘트. 아마도 4월에 문동주는 어지간히 운이 좋지 않는 한 공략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한화는 문동주가 마운드에 있는 동안 타선이 얼마나 득점을 해주느냐가 관건인데 이번 시즌 최원준의 출발은 그다지 좋다고 말하기 어려운 게 엄연한 현실이고 두산의 불펜 역시 불안감이 많이 넘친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화 승 8.5 오버. 서울 SK 종료 직전 터진 리온 윌리엄스의 결승 득점으로 2차전을 잡고 시리즈를 리드 중입니다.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됐지만 기대 이상의 성적인 연승을 거두고 홈으로 돌아왔다. 워니가 40득점 11리바운드를 기록하고 종료 13초 전 파울아웃 당했지만 13초를 뛴 윌리엄스의 클러치 득점이 컸다. 베테랑 슈터인 허일영은 24득점을 몰아쳤는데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김선형 대신 득점을 이끌었습니다. 창원 LG 다 잡았던 경기를 내주며 탈락의 위기에 몰렸습니다. 레지 페리가 31득점 13리바운드로 맹활약했고 이관희와 이재도가 잘해줬지만 김준일의 부진이 컸다.
중요한 자유투를 놓친 것과 더불어 노마크 덩크 실패로 상대에게 모멘텀을 넘겨줬습니다. 때문에 원정에서 열리는 이 경기에 반드시 승리가 필요합니다. 코멘트 SK의 승리를 봅니다. LG 원정 연승으로 인해 정규 시즌 막판부터 이어진 연승이 14경기까지 늘어났는데 좀처럼 패할 것 같지 않은 분위기다. 게다가 원정 2경기를 빠진 최준용의 복귀도 유력하기에 홈팀이 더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페리가 심판의 파울콜을 받지 못하는 점도 변수인데 워니가 골밑 득점에서 앞서 나갈 것이고 김선형이 경기를 이끌 SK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서울 SK 승 160.5 오버. 나폴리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 홈에서 15승 3무 2패로 압도적인 성적을 거뒀다. UCL에서는 조별 리그와 16강 등 4차례 홈 경기에서 전승을 거뒀다. 4경기에서 14득점 3실점으로 공수 균형도 준수했다. 4월 들어 리그와 UCL에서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이번 경기에 주전 수비수 김민재와 미드필더 앙귀사가 부상으로 이탈한 점은 악재다. 그나마 주전 공격수 오시멘이 복귀한다는 점은 위안거리다. AC 밀란 올 시즌 UCL 4차례 원정에서 1승 2무 1패로 다소 부진했다. 다만 조별리그 5차전부터 8강 1차전까지 5경기에 이르는 동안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결과를 챙겼다는 점은 높게 평가해야 한다. 4월 이후 리그 3경기와 UCL 8강 1차전을 치르며 2승 2무를 기록했는데 이 중 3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한 점 역시 최근 밀란의 수비 안정감을 입증한다. 스쿼드에 별 다른 부상자가 없다는 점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다. 코멘트 최근 10차례 맞대결에서는 밀란이 5승 2무 3패로 우위를 보였다. 올 시즌 3차례 맞대결 결과 리그에서는 서로가 원정에서 1승씩을 챙겼고 지난 UCL 8강 1차전에서는 밀란이 1-0으로 승리했다. 요 근래 밀란과의 맞대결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던 나폴리지만 홈에서만큼은 4시즌 연속 1무 3패로 승리가 없었다. 밀란은 16강 토트넘 원정에서와 마찬가지로 지지 않는 안정적인 전략으로 경기에 나설 공산이 크다. 나폴리 입장에서는 핵심 선수 2명이 빠지는 것도 악재다. 저득점 양상 속 무승부가 유력해 보이는 경기다. 추천 배팅 나폴리 승 2.5 오버. 첼시 올 시즌 UCL 4차례 홈 경기에서 3승 1무로 흐름이 좋았다. 위기 때마다 홈 승리를 바탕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다. 다만 4월 들어 리그와 UCL 등 5경기에서 1무 4패를 기록하면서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걱정거리다. 그나마 지난 라운드 브라이튼에게 1에서 2로 지면서 무득점 행진에서 벗어난 게 위안이라면 위안이다. 레알 마드리드 UCL 16강에서 리버풀을 만나 1차전 원정 경기서 5-2대승을 거두는 등 흐름이 나쁘지 않았다. 주말 리그 경기도 카디스 원정을 떠나 2-0 승리를 거두는 등 2차전에 대한 예열을 마친 상태다. 비니시우스와 크로스가 경미한 부상으로 결장한 와중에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
두 선수 모두 첼시와의 경기에는 복귀가 예고된 만큼 총력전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 코멘트. 최근 3시즌 연속 UCL 토너먼트에서 만난 양 팀의 앞선 5경기 결과는 2승 1무 2패로 호각세였다. 이번에는 두 팀의 사정이 다소 차이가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사실상 리그를 포기하고 UCL에 올인하고 있는 입장인데 첼시는 의도치 않은 부진이 이어지고 있다. 감독 교체라는 강수까지 꺼내들었지만 별 효과가 없는 상태다. 다득점 양상 속 레알 마드리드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추천 배팅 레알 마드리드 승 2.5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